우와, 이분 키 왜 이렇게 커? 우와, 뭐야 이거.
우와, 대가리, 음.
<laughs> 어, 거기까지, 거기까지.
<laughs>
우와, 한, 한 명 그냥 이 미터.
어, 메이플 비율.
어? 어, 헉.
<laughs> 온다, 온다.
큰 거 온다.
어딜 꼬리를 쳐, 나한테.
<laughs> 회심률이 저 예리한 밑에 있는 저거예요?
아, 회시. 아니, 아니요. 그, 저건 그거, 그, 그거. 아씨, 뭐라 설명해야 되냐? 아!
<laughs>
<laughs> 설명은 나중에!
오케이.
일단 타, 일단 타라.
일단 온다.
오른쪽 구석탱이.
오른쪽 구석탱이?
오른쪽 구석탱이.
저건가? 뭐 보석 같은 게 있는데?
맞아요. 쥐백색 보석임, 그게.
<laughs>
<laughs>
젠장, 젠장, 젠장.
<laughs> 바로 잡혀갔지?
아니, 어떻게 이 정도면 코앞에서 일부러 기다린 거 아니?
쇠기벌레, 야호.
야호.
신난다.
<laughs> 쐐기벌레 타고 쐐기벌레로 이동하는 거 할 수 있나?
유후. 있을걸요?
아, 되네.
그런 용도일걸요, 원래? 원래 그런 용도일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머리 위를 노리라 그런 용도인가 보네. 아니, 나 얘 매달린 채로 퀘스트 완료했어.
<laughs>
<laughs>
재밌어, 재밌어 보이시네요.
즐겁다. 상처!
꼬리치기 당했.
오케이.
오, 맛있게 가나?
아, 가다 말았어.
실패.
어, 다시 올라탔다.
오,
예. 아, 왜 자꾸 머리에서 맛없게 막아?
가자.
나이스. 나는 왜 저렇게 안 타는데?
아, 아 방송 잘못 골랐어.
<laughs>
아. 사람 파밍한다.
<laughs>
<laughs>
어, 늘 그랬어.
네 명서 어딨어?
익숙해, 익숙해.
일단 있는 재화는 다 써야지. 어차피 못 주워간단 말이야.
아, 이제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어, 와,
괜찮아, 괜찮아, 루피가.
어라.
와, 루피실 진짜 잘 준다. 적재적소에 주는데?
두비 박아!
어? <laughs> 주무기 막아.
<laughs>
근데 저거 안 하고 머리 때리는 게 제일 더 높았을지도. <laughs>
<laughs> 어허, 팩트맨이요, 팩트맨.
바닥을 헤집은
다른 의미로 탔어. 나 어디까지 돌아, 어디까지 돌아.
오, 끝.
<laughs> 이놈의 고관을 노려. 내시로 만들어.
<laughs>
팔의 상처.
탔다.
굿.
라라라라라라.
야호.
무한 구르기. <laughs>
잡았다.
맛있겠겠다.
맛있다.
그러니까요. 둘이서 구석탱이에서 존나 드르르륵 하니까 죽겠어.
이 사람 크레딧까지 봐요.
<laughs>
<laughs>
크레딧은 왜 보고 있는 거야?
아, 이런, 이것도 봐줘야, 한 번은 봐줘야지.
아니, 이 사람 크레딧이 아까 존시아 잡은 시간보다 더 길어.
<laughs> 아, 근데 엔딩 직전에 복장 바꾸기 잘했다.
<laughs>
와, 그 노란불 보고 있기 진짜 싫었는데.
로, 로키.
<laughs>
진짜 로키불 보기 싫었는데 다행이다.
트롤한다, 트롤한다.
아니, 이 표고송이들은 그냥 잡아먹히는 거 자연사라니까, 얘들은.
<laughs> 와, 로키는.
고맙다.
목이 막아.
<laughs>
<laughs> 얘는 갈무리 못, 이, 못 잡은 게 아니라서 파밍이 안 되는구나.
고액은 파밍이 안 돼요.
어, 그럼 죽일까?
<laughs> 죽일까?
<laughs> 테 템을 주기는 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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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불쌍해. 벽 붙잡고 죽었어. 뭐 어떡하냐, 네 운명인 것을.
이상한 거 맞아요?
<laughs>
포획용 고무 이거 쓰, 어떻게 쓰는 거지? 제가 처음 써봐서. 아니 아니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여기저기 때려서 그런가?
세크레트야 잠시만.
으.
저 알마한테 그물 달려요.
오케이, 잡았다. <laughs>
<laughs>
<laughs> 그런 취향?
이거 몇 개 잡, 몇, 예?
오케이 확인.
오케이, 하긴.
오케이 확인. 우와, 얘 서서 죽었네.
오, 오, 우와.
쩐다. 이빨 사이사이에 뭔가 초록색이 있어요.
해석 아니었어?
어 나 점점 내려가고 있어.
나도 같이 싸울래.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진짜처럼 말해요?
나도 같이 싸울래.
아 저 일반 개체 새끼 이거.
친구 괴롭히지 말래.
<laughs> 아 일반 개체가 들 딜 다 흡수해.
<laughs>
이렇게 여기까지 쫓아왔네.
뭐야, 여기까지 쳤어? 독한 놈이네, 이거.
친구 괴롭히지 마!
<laughs>
친구 괴롭히지 마!
<laughs>
<laughs>
뭐야, 다른 애 등에 탄 거 같은데 나?
친구 괴롭히지 말라고 존나 따라온다.
아, 우족이 얼마나 돈독한 거야. 아씨, 일반 기지 겁나 방해 잘해.
겨루고 들어왔습니다.
이야, 나이스.
존나 패 존나 패. 딜타임 딜타임. 아우 저 새끼.
<laughs> 친구 괴롭히지 마!
너도 바람, 너도 방해 좀 하지 말라고!
친구 괴롭히지 말라고 존나 지켜주는데. 아, 씨발. 이제 그만 죽여야지.
<laughs>
<laughs>
존나 웃기겠다. 얘는 친구 괴롭히지 말라고 존나 따라와서 지켜줬는데 친구 도망갔어. 친구 괴롭이
나이스.
Why you bully me?
나도 부파 간다.
도망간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가라 가라.
아이, 거미 새끼들도 와서 지랄이네.
<laughs>
이거 뭐 이렇게 땀내나.
궁뎅이의 상처. 뭐야, 얘 아닌데?
뭐야, 얘 아닌데? <laughs>
있잖아 도망갔어.
<laughs>
<laughs> 응, 못 자. 기공격.
또, 또, 또.
뭐야, 나 가고 있었는데.
<laughs>
<laughs>
또 온다.
아 온다. <laughs> 친구 죽 친구 죽은 애를 죽이러.
<laughs>
<laughs>
내 친구들의, 내 친구의 복수! 하면서 온다. 마지막으로 한번 타자! 가자! <laughs>
어디까지 쫓아와, 이 독한 놈아.
러스트 회피. 와, 비늘 개꿀.
이야, 멋있게 끝났어. <laughs>
<laughs> 다리
낙점.
야!
간다. 상처 하나 더.
가자!
예.
<laughs> 대가리 약점 가자!
가자.
따라라라라라라라.
가자!
간다.
아.
오케이, 간다. 예.
오.
오케이.
가자!
가자.
정신의 약점이다.
나이스. 가자.
음.
오케이, 나도 쳤다. 예.
나이스. 같이 잡았다. 야!
가자. 이거지. 나이스. 나도 잡았다.
가자!
가자.
<laughs>
<laughs> 잡았다.
가자!
가자. 예. <laughs> 쳐다.
상처 터트려.
오케이.
가자!
예. 오케이. 나도 잡았다.
쳐!
가자.